아, 아, 화재 경보기 울리겠어. 미치. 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파리바게트에서 실패하지 않는 빵!
봉수 컴무스바 톱쓰리.
자, 오늘 파리바게트 빵 리뷰 할 건데 오늘 투표를 생각보다 많이 해주셨어요.
네. 아, 나 소개팅 못할 것 같아 이제. 이걸 못 보여주겠어. 내가 너무 같아 내 모습이. 어떻게 내가 소개팅을 하냐.
오늘 투표는 천이백오십육 명이 투표해 주셨는데 사실 투표를 한 지는 꽤 됐는데 저희가 이제 조절하고 있어가지고 혹시나 delay가 좀 있더라도 여러분들 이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보너스부터 고고싱싱!
빠빠빠 빠빠빠 보너스 보러 가자.
보너스는 치즈 소세지 페스츄리! 사실 솔직히 저는 파리바게트에 빵이 너무 많아가지고 뭘 먹어야 되는지도 몰랐고 이게 메인으로 있는지도 몰랐어.
그쵸. 저.
그쵸. 지금 보시면은 소세지가 들어갔는데 크로아상이네, 페스츄리네.
음.
음.
가운데 체다 치즈가 들어가 있고 소세지가 이렇게 자리 잡혀 있고 케첩과 파슬리, 약간의 마요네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사실 이거는 진짜 한국 사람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법한 맛이에요.
음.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솔직히 파바는 소세지 빵이 최고. 두 번째, 소세지의 뽀드득거리는 식감과 페스츄리의 바삭한 식감, 그대로고 부드러운 치즈가 환상의 하모니.
그럼 하모니 한번 하자.
네.
내가 나중에 너한테 너 하이엠에 하모니.
하모니. 있냐? 얼마인가요?
이천백 원이요.
천 원에 합의 봅시다.
빰빰. 천구백 원에 합의 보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불호에 상당히 가까운 호하겠습니다.
저도 약간 불호에서 간신히 공개가 보이는 아, 정도 하겠습니다.
네.
보너스로 뽑힌 이유가 파리바게트가 소세지 빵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어, 근데 소세지가 확실히 맛있어.
야, 그 맞아.
밀가루가 아니고 막 근데 또 약간 또 엄청 고급까지는 아닌데 씹는 맛이 있어.
그 고급까지는 아니야. 어, 맞아. 씹는 맛이 있어.
그러면 삼 위로 넘어가 볼까나?
그러면 삼 위로 넘어갈 거나 이것도 반띵해야 돼. 이거 양 겁나 많아.
오, 내가 알던 찹쌀도넛이 아니라 진짜 뻥안 치고 소불알 맞네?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뻥 안 치고 나 이 불알 본 적 있어.
<laughs>
진짜 나 호주 농원에서 소불알 이만해.
오?
진짜라니까.
얘는 가격 딱 나온다. 천팔백 원이야.
얘네 비싸.
가격은 마지막에 들어볼게요. 찹쌀도넛 좋아하세요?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가끔씩 사다 드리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사다 드린 게 사 년 전이에요.
오. 와, 안에 팥 양을 보세요. 아니, 많이 비었네? 근데 비어야 맛있어, 이건 솔직히.
아니야, 이 새끼야. 비은 건 절대 좋지 않아. 내 머리가 빈 것도 안 좋은 것처럼 절대 안 좋아.
그 말은 동의? 저는 솔직히 좀 빈 게 좋아하는 게, 아니 이게 씹을 때 직영점에 샀어요, 여러분들.
아, 그래도 팥이잖아. 팥이잖아.
직영점에서.
에...
일단 투표 개수는 팔십팔 표로 칠 퍼센트. 워낙 빵이 많다 보니까 압도적인 수치는 아니긴 한데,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삼 위.
그럼요.
와우.
모든 빵의 기본 아이템, 심지어 시장에도 있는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삼 위에 뽑힌 그 매력은?
빠져나올 수가 없음. 음, 음. 아.
나는 이 설탕 씹는 맛이 너무 싫어.
바른 말,
약 먹었어? 그렇게 맛이 막 특별한 것 같지는 않고, 이거는 파리바게트라서 보다 빵 자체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쉽네. 팥이 너무 조금 들어가는 게 좀 아쉬워요. 물론 범처럼 팥이 조금 들어가고 쫄깃한 식감을 선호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유일하게 먹는 팥이 찹쌀 도너츠 팥과 팥빙수 팥이거든요.
음
아, 아쉬워.
저는 어
나 위로해줘. 어. 아, 설탕 탔지 마. 개.
가격을 한번 맞춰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천사백 원으로 저는 단정 짓고, 만약에 이게 근사치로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면은 저는 이 자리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천백 원 할게요. 전 틀리면 사퇴하겠습니다.
뭐야? Oh shit, that's very 위험한 발언, man.
가격은 천사백 원이요.
와우.
나와.
미안하다, 야. 어, 나 오늘만 혼자 하는 거야? 아니면 계속이야? 그만 얘기해줘, 그럼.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이 위 때 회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자체 흠잡을 건 없는데 파리바게트랑 거대 체인점에다가 아씨 모르겠다. 좀 더 쌌으면 좋겠는데 좀만 싸게 해주세요. 그러면 호할게요. 조건부 호! 이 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빠밤!
초코왕 소라빵.
여기서부터 투표수가 조금 유의미하게 높아가는데 백오십일 표 십이 퍼센트의 투표율을 얻었는데요.
아니, 저는 초코왕 소라빵 겁나 좋아합니다.
예.
그렇게 뜯으면 안 되지.
바른 말,
이렇게 해야지.
오, 안에 꽤 들었다. 많이 들었다.
그리고 이거 신기한 점 알려드릴까요? 이 똥 따떠 똥 따떠 똥 따떠.
자, 맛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표정은 다 졸라 맛있게 먹고 마지막에는 얍삽한 이렇게 먹을 땐 좋다고 쳐먹고. 여러분, 이 자리가 그런 자리입니다. <laughs> 먹어볼게요. 음, 초코가 생각보다 꾸덕하고 크림보다 더 꾸덕해서 이에 다 달라붙는 느낌이에요.
꾸딱 꾸딱. 아, 지금 입술에 달라붙으니까 키스해버리기 전에 지워주세요.
바른 바른 말, 바른 말, 바른 말,
송충이 너 고소할 거야. 수치심 느꼈어 나.
욕을 리얼하게 하냐.
가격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천팔백 원 하겠습니다. 너는 사천팔백 원 한번 불러주라.
미친놈 아니야. 이거 누가 사천팔백 원에. 그럼 바로 가갖고 파리바게트 대표님부터 때려야지. 틀린 사람은 진짜 사퇴하는 걸로 갑시다. 그럼 천육백 원.
가격은 천육백 원이요.
음.
오케이? 저 사퇴 감사합니다.
어. 아니 근데 사퇴했다고 앉아갖고 오늘 내가 하라는 대로 하게. 그 형이라 불러. 일로 오게.
아, 사퇴하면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일로 오게. 혼자 하면 가성비처럼 망하네.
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솔직히 저는 초콜릿 그렇게 안 좋아하긴 하는데 초코 덕후분들이 먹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까지 초코의 향이 강하면서도 빵이 이렇게 부드러웠던 초코가 들어간 빵은 난 태어나서 처음 보네. 후!
부드럽게 달콤하게 연유처럼 다가와 우리 브라이스 여러분들 볼에 일 위로 넘어갈까요? 우와! 아, 더 놀래.
아,
자, 하나, 둘, 셋.
사퇴하세요!
부드러운 연유브레드 이백육 표 십육 점 사 퍼센트고요. 자, 쫄깃하고 담백한 천년 효모빵에 연유크림을 더한 빵. 저는 솔직히 이 빵 처음 봐요. 이런 빵이 있는지 몰랐어요.
너 이것도 못 봤을걸?
아니, 빵.
죽빵이다. 야, 좋다. 탑쓰리 얼마 줘요? 뜯어먹을 때도 이제 전략이 하나 있는데 세 번이에요, 총.
네.
안으로 두 번 물고 하나, 둘.
어.
절대로 맨 끝에 있는 거부터 하면 안 돼요. 가운데 있는 거를 먼저.
아, 맛있겠다.
자, 절대로 맨 끝에 있는 거부터 하면 안 돼요.
아, 여기서 참력을 부리는구나.
아, 너무 맛있다.
아우, 진짜 토할 것 같아. 진짜 신고하고 싶어. 아우.
자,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범이가 먹으면 울 수도 있으니까.
이게 얼마예요? 개 비싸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인기가 많아서 반짜리도 있어요.
바른 말,
어.
잠깐만 지나갈게요. 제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은 캠핑을 제가 갔을 때 그때 토치가 있어서 제가 위에 부분을 구웠어요. 그때 제가 신세계를 경험했어요.
음. 와, 죽인다. 아, 아, 화재 경보기 울리겠어. 미친.
바른 말,
조금 타긴 했는데 조금 탔잖아요.
난 탔는데?
식빵도 원래 타서 나와요.
아, 졸라 뜨거울 것 같아.
호일이 뜨거워. 호일이, 호일이 너무 뜨거워.
제가 먹어볼게요. 쫀득이 맛 난다. 맛없어. 불량식품 같아. 너 처음이지 솔직히 말해. 캠핑 가서 이거 구워 먹어달라고 부터 뻥 같더라. 진짜야? <laughs>
아니 맛있을까 이거 그 지어냈는데 별로야? 아니야, 이거 괜찮아.
위에를 먹으라고 밑에 먹 밑에 맛이 똑같아. 아, 가스 맛도 나는데? 대부분의 평가 파리바게트는 연유 브랜드라는 공식이 성립이 되고요. 우유 찍어 먹으면 그냥 천국 다녀오시는 겁니다. 우유 싫어하는 저도 반한 맛.
오!
우유에 찍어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대요.
우유에 찍어 먹는 것도 맛있고 실제로 이거는 커피랑 먹는 것도 겁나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얘도 탄 맛이 나는데?
와. 아니, 아니.
호흡을 한번 갈까요?
호!
저도 호!
얼마인지는 그래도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려야 되니까.
소상공인이 팔면 삼천팔백 원에 팔 것 같은데 파리바게트 프리미엄 붙여서 사천구백 원에 팔겠습니다.
저는 사천이백 원 하겠습니다.
내기 할까요?
네, 죽빵 맞기.
오케이.
사천구백 원.
야, <laughs> 아까 사퇴하고 퉁치자.
아, 이건 살짝 뗄게요. 아, 사실 저는 아까 저희한테 가격 물어봤어요.
어?
자, 마무리, 마무리 할까요?
야! 잠깐만. 나도 이 위 때 물어본 건데.
물어봤어? 같은 놈.
바른 말.
<laughs> 자, JK 오늘 파리바게트 탑쓰리 먹어봤는데 어땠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고 파리바게트가 사실 되게 인근에 많잖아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 요즘은 또 샌드위치도 팔고 샐러드도 팔고 치즈에다가 아이스크림에다가 우유 종류까지 다 파는데 가끔 조금 지나치게 비싼 제품들이 있거든요. 좀 눈이 찌푸려질 때가 있어요.
확실히 많은 분들이 뽑아주시는 것 중에 이제 일, 이, 삼 위를 뽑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 뭐 하나 손색 없이 다 맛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도 혹시나 뭐 드실지 모를 때는 파리바게트 탑쓰리 검색하시고 그거 드시면 절대 후회는 하지 않을 거다라고 자신있게 말하면서 탑쓰리 투표는 팀브라더스의 커뮤니티 탭에서 항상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쵸. 그쵸. 왜 하고 있어요? 아, 계속해요. 그 비지엠 넣어주잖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은 종을 꽉 채워서 모든 알림을 받을 수 있게 하시고요.
그대 그리워서 너무 괜한 자존심 때문에 후회하던 날들 그리운 거야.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짱짱짱! 엄마랑 아빠랑 누나한테도 공유해주면서 영상을 같이 보면 재밌다. 두 배로 되는 더블 재미 포인트 팍팍팍! 해피포인트 적립하시겠어요? 저 없는데요.
나 너는 막바지에 열심히 한다.